에스겔 39장 27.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 내어많은 민족이 보는 데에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28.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한 사람도 이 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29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 40장. 이상 중에 본 성읍. 일 우리가 사로잡힌 지 스물다섯째 해, 성이 함락된 후 열넷째 해 첫째. 달 열째 날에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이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시는데, 거기에서 나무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삼나를 데리시고 거기에 이르시니 모양이 녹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더니, 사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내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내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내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동쪽을 향한 문. 오네가 본즉 집 바깥 사방으로 담이 있더라. 그 사람의 손에 측량하는 장대를 잡았는데. 그 길이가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너비가 더한 자로 여섯 척이라 그 담을 측량하니 두께가 한장 되어 높이도 한장 되며 육 그가 동쪽을 향한 문에 이르러 층계에 올라 그 문이 통로를 측량하니 길이가 한장 되어 그문 안쪽 통로의 길이도 한장 되며 칠그 문간에 문지기 방들이 있는데 각기 길이가 한장 되어 너비가 한장 되요 각방 사이 벽이 다섯 척이며. 안쪽 문 통로의 길이가 한 장대요 그 앞에 현관이 있고 그 앞에 안문이 있으며 8일그가 또 안문이 현관을 측량하니 한 장대며 9 안문의 현관을 또 측량하니 여덟 척이요 그 문벽은 두 척이라 그 문이 현관이 안으로 향하였으며 10그 동문간의 문지기 방은 왼쪽에 셋이 있고 오른쪽에 셋이 있으니 그 셋이 각각 같은 크기요 그 좌우편 벽도 다 같은 크기며 11도 그문 통로를 측량하니 너비가 10척이요 길이가 13척이며 12방 앞에 칸막이 벽이 있는데 이쪽 칸막이 벽도 한척이요 저쪽 칸막이 벽도 한척이며 그 방은 이쪽도 6척이요 저쪽도 6척이며 13 그가 그 문간을 측량하니 이방 지붕가에서 저방 지붕가까지 너비가 25척인데 방문은 서로 반대되었으며 14. 그가 이도 현관을 측량하니 너비가 스무척 이요 현관 사방에 뜰이 있으며, 15. 바깥문 통로에서부터 안문 현관 앞까지 쉰 척이며, 16. 문지기 방에는 각각 닫힌 창이 있고, 문안 좌우편에 있는 벽 사이에도 창이 있고, 그 현관도 그러하고 그 창은 안좌우편으로 버려 있으며, 강문벽 위에는 종려나무를 새겼더라. 바깥들. 17. 그가 나를 데리고 바깥들에 들어가니 뜰 삼면에 박석 깔린 땅이 있고, 그 박석 깔린 땅 위에 여러 방이 있는데 모두 서른이며, 18. 그 박석 깔린 땅의 위치는 강문간의 좌우편인데, 그 너비가 문간 길이와 같으니 이는 아래 박석 땅이며, 19. 그가 아래 문간 앞에서부터 안뜰 바깥 문간 앞까지 측량하니, 그 너비가 백척이며 동쪽과 북쪽이 같더라. 북쪽을 향한 문. 20 그가 바깥들 북쪽을 향한 문간의 길이와 너비를 측량하니, 21 길이는 쉰 척이요 너비는 25척이며 문지기 방이 이쪽에도 셋이요 저쪽에도 셋이요. 그 벽과 그 현관도 먼저 측량한 문간과 같으며, 22그 창과 현관의 길이와 너비와 종려나무가 다 동쪽을 향한 문간과 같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일곱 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며, 2 3안뜰에도 북쪽 문간과 동쪽 문간과 마주대한 문간들이 있는데 그가 이 문간에서 맞은쪽 문간까지 측량하니 백척이더라. 남쪽을 향한 문24 그가 또 나를 이끌고 남으로 간즉 남쪽을 향한 문간이 있는데 그 벽과 현관을 측량하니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25그 문간과 현관 좌우에 있는 창도 먼저 말한 창과 같더라. 그 문간의 길이는 쉰 척이요 너비는 스물다섯 척이며, 26도 그리로 올라가는 일곱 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며, 또 이쪽 저쪽 문벽 위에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27 안뜰에도 남쪽을 향한 문간이 있는데, 그가 남쪽을 향한 그 문간에서 맞은 쪽 문간까지 측량하니 백척이더라. 안뜰 남쪽 문. 28. 그가 나를 데리고 그 남문을 통하여 안뜰에 들어가서 그 남문이 너비를 측량하니 크기는 29. 길이가 5척이요 너비가 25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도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33. 그 사방 현관의 길이는 25척이요 너비는 5척이며 31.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안뜰 동쪽 문 30이 그가 나를 데리고 안뜰 동쪽으로 가서 그 문간을 측량하니 크기는 33 길이가 5척이요 너비가 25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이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34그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안뜰 북쪽 문, 삼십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에 이르러 측량하니 크기는, 삼십육 길이가 쉰 척이요 너비가 스물다섯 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이 다 그러하여 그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삼십칠 그 사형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안뜰 북쪽 문의 부속 건물들 38그문벽 곁에 문이 있는 방이 있는데 그것은 번재물을 씻는 방이요. 39그 문의 현관 이쪽에 상둘이 있고 저쪽에 상둘이 있으니 그 위에서 번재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희생재물을 잡게 한 것이며 40그 북문 바깥 곳 입구로 올라가는 곳 이쪽에 상 둘이 있고, 문이 현관 저쪽에 상 둘이 있으니, 41문 곁 이쪽에 상이 넷이 있고, 저쪽에 상이 넷이 있어 상이 모두 여덟 개라 그 위에서 희생재물을 잡았더라. 4 2또 다듬은 돌로 만들어 번제에 쓰는 상 넷이 있는데, 그 길이는 한척 반이요, 너비는 한척 반이요, 높이는 한 척이라 번제에 희생재물을 잡을 때에 쓰는 기구가 그 위에 놓였으며, 43 현관 안에는 길이가 손바닥 넓이만한 갈고리가 사방에 박혔으며, 상들에는 희생 제물의 고기가 있더라. 44 안문 밖에 있는 안뜰에는 노래하는 자의 오방 둘이 있는데, 북문 곁에 있는 방은 남쪽으로 향하였고, 육남문 곁에 있는 방은 북쪽으로 향하였더라. 45 그가 내게 이르되, 남쪽을 향한 이 방은 성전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쓸 것이요. 46. 북쪽을 향한 방은 재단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쓸 것이라. 이들은 레위의 후손 중 사독의 자손으로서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가 수종드는 잔이라 하고. 47. 그가 또그들을 측량하니 길이는 백척이요 너비는 백척이라 네모 반듯하며 재단은 성전 앞에 있더라. 성전문 현관 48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 현관에 이르러 그 문이 좌우 벽을 측량하니 너비는 이쪽도 다섯 척이요 저쪽도 다섯 척이며 두께는 문 이쪽도 세 척이요 문 저쪽도 세 척이며 49그 현관의 너비는 스무 척이요 길이는 치열한 척이며 문간으로 올라가는 층계가 있고 문벽 곁에는 기둥이 있는데 하나는 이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저쪽에 있더라. 제 41장. 성소와 지성소와 골방들. 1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에 이르러 그 문벽을 측량하니 이쪽 두께도 여섯 척이요. 저쪽 두께도 여섯 척이라 두께가 일 그와 같으며. 이그문 통로의 너비는 열 척이요. 문 통로 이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요. 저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며. 그가 성소를 측량하니 그 길이는 마흔 척이요. 그 너비는 스무 척이며. 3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 문통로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는 두척이요, 문통로가 여섯척이요. 문통로의 벽의 너비는 각기 일곱척이며, 4그가 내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스무척이요, 너비는 스무척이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지성손이라고. 5성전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가 여섯척이며 성전 삼면에 골방이 있는데 너비는 각기 네척이며. 6골방은 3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 모두 서른이라 그 3면 골방이 성전. 벽 밖으로 그 벽에 붙어 있는데 성전 벽 속을 뚫치는 아니하였으며, 7이 두루 있는 골방은 그 층이 높아질수록 넓음으로 성전에 둘린 이 골방이 높아질수록 성전에 가까워졌으나, 성전의 넓이는 아래위가 같으며, 골방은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위층에 올라가게 되었더라. 팔레가 보니 성전 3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및 지대의 높이는 한 장대 곧큰 자로 여섯 척인데 구성전에 붙어 있는 그 골방 바깥 벽 두께는 다섯 척이요 그 외에 빈터가 남았으며 십성전 골방 3면의 너비가 스무 척 되는 뜰이 둘려 있으며 십일 그 골방 문은 다 빈터로 향하였는데 한 문은 북쪽으로 향하였고 한 문은 남쪽으로 향하였으며 그 둘려있는 빈 터의 너비는 다섯 척이더라. 서쪽 건물과 성전의 널리. 12 서쪽 뜰 뒤에 건물이 있는데 너비는 일흔 척이요. 길이는 아흔 척이며 그 사방 벽의 두께는 다섯 척이더라. 13 그가 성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백 척이요. 또서쪽뜰과그 건물과 그 벽을 합하여 길이는 백 척이요. 14 성전 앞면의 너비는 백 척이요. 그앞 동쪽을 향한 뜰의 너비도 그러하며. 15그가 뒤뜰 넘어 있는 건물을 측량하니 그 좌우편 회랑까지 백척이더라 내전과 외전과 그들의 현관과 16문 통로 벽과 닫힌 창과 삼면에 둘려 있는 회랑은 문 통로 안쪽에서부터 땅에서 창까지 널판자로 가렸고 창은 이미 닫혔더라 17문 통로 위와 내전과 외전의 사방 벽도 다 그러하니 곧 측량한 크기대로며 18 널판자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두 그룹 사이에 종려나무 한 그루가 있으며, 각 그룹에 두 얼굴이 있으니, 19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라 이쪽 종려나무를 향하였고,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이라 저쪽 종려나무를 향하였으며, 온 성전 사방이 다 그러하여. 20당에서부터 문 통로 위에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들을 새겼으니, 성전벽이 다 그러하더라. 나무 제단과 성전의 문들, 21일 외전 문설주는 네모적고 내전 전면에 있는 양식은 이러하니 22곧 나무 제단의 높이는 세 척이요 길이는 두 척이며 그 모퉁이와 옆과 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앞에 상이라 하더라 23 내전과 외전에 각기 문이 있는데 24 문마다 각기 두 문짝 곧 접는 두 문짝이 있어 이 문에 두 짝이요 저 문에 두 짝이며 25. 이 성전문에 그룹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벽에 있는 것과 같고 현관 앞에는 나무 디딤판이 있으며 26. 현관 좌우편에는 닫힌 창도 있고 종려나무도 새겨져 있고 성전의 골방과 디딤판도 그러하더라 제42장 제사장 방 1. 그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북쪽 뜰로 가서 두 방에 이르니 그두 방의 하나는 골방 앞뜰을 향하였고 다른 하나는 북쪽 건물을 향하였는데, 이그 방들의 자리의 길이는 백척이요 너비는 쉰척이며그 문은 북쪽을 향하였고, 3그방 3층에 회랑들이 있는데, 한 방의 회랑은 스무척 되는 안뜰과 마주대하였고, 다른 한 방의 회랑은 바깥뜰 박석 깔린 곳과 마주대하였으며, 사그두방 사이에 통한 길이 있어 너비는 10척이요 길이는 100척이며 그 문들은 북쪽을 향하였으며, 5. 그 위층의 방은 가장 좁으니 이는 회랑들로 말미암아 아래층과 가운데층보다 위층이 더 줄어짐이라. 6. 그 방은 3층인데도 뜰의 기둥 같은 기둥이 없으므로 그 위층이 아래층과 가운데층보다 더욱 좁아짐이더라. 7. 그한 방의 바깥 담곧 뜰의 담과 마주 대한 담의 길이는 쉰 척이니. 8. 바깥들로 향한 방의 길이는 쉰 척이며 성전 앞을 향한 방은 백척이며. 9위 방들 아래에 동쪽에서 들어가는 통행구가 있으니 곧 바깥들에서 들어가는 통행구더라. 11남쪽 골방들 맞은쪽과 남쪽 건물 맞은쪽에도 방 둘이 있는데 11그두방 사이에 길이 있고 그 방들의 모양은 북쪽 방 같고 그 길이와 너비도 같으며 그 출입구와 문도 그와 같으며 12이 남쪽 방에 출입하는 문이 있는데 담 동쪽 길 어귀에 있더라. 13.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 골방 뜰앞곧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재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재물을 거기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14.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함으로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에 바로 바깥들로 가지 못하고 수종드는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하더라 성전에 사면 담을 측량하다 15. 그가 안에 있는 성전 측량하기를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동쪽을 향한 문의길로 나가서 사방 담을 측량하는데 16. 그가 측량하는 장대 곳그 장대로 동쪽을 측량하니 5 0 0척이요 17. 그 장대로 북쪽을 측량하니 5 0 0척이요 18그 장대로 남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19 서쪽으로 돌이켜 그 장대로 측량하니 500척이라. 20 그가 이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 앞마당의 길이가 500척이며 너비가 500척이라 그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더라. 제43장. 여호와께서 성전에 들어가시다. 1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삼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 때에 보던 환상 같고, 그 발강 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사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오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육성전에서 내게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이 내 곁에 서 있더라. 칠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는 내보좌의 처소, 내 발을 두는 처소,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에 영원히 있을 곳이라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과 그들의 왕들이 음행하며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팔 그들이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막히게 하였고 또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켰거니와 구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에 영원히 살리라. 10인자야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측량하게 하라. 10일 만일 그들이 자기들이 행한 모든 일을 부끄러워하거든 너는 이 성전의 제도와 구조와 그 출입하는 곳과 그 모든 형상을 보이며 또그 모든 규례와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윤례를 알게 하고 그 목전에 그것을 써서 그들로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 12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 꼭대기 지점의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번제단의 모양과 크기. 13 재단의 크기는 이러하니라 한 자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것이라 재단 밑받침의 높이는 한 척이요. 그 사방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가로 둘린 턱의 너비는 한 뼘이니 이는 재단 밑받침이요. 14. 이 땅의 닿은 밑받침 면에서 아래층의 높이는 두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이 아래층 면에서 2층의 높이는 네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15. 그번제단 위층의 높이는 네 척이며, 그번제하는 바닥에서 솥은 뿌리내시며, 16. 그번제하는 바닥의 길이는 12 척이요, 너비도 12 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17. 그 아래층의 길이는 열네 척이요. 너비는 열네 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밑받침에 둘린 턱의 너비는 반척이며요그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니라. 그 층계는 동쪽을 향하게 할지니라. 번재단의 봉헌 18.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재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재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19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를 가까이 하여 내게 수종드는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에게 너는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속죄 제물을 삼대. 20 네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의 넷불과 아래층 네모퉁이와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20일 그 속죄 제물의 수송아지를 가져다가 성전에 정한 처소 곧 성소 밖에서 불사를 지며. 22 다음날에는 흠없는 수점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삼아 들여서, 그 재단을 정결하게 하기를 수송아지로 정결하게 함과 같이 하고, 23 정결하게 하기를 마친 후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때 가운데에서 흠없는 수냥 한 마리를 들이되, 24나 여호와 앞에 받들어다가 제사장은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께 번제로 드릴 것이며, 25, 7일 동안은 매일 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물을 삼고, 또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에서 수량한 마리를 흠없는 것으로 갖출 것이며, 26이 같이 7일 동안 재단을 위하여 속죄제를 들여 정결하게 하며 드릴 것이요. 27이 모든 날이 찬 후, 제8일과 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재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